안녕하세요. 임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포토샵의 Quick Mask Mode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Quick Mask Mode는 포토샵에서 선택 영역을 보다 쉽게 만들고 수정할 수 있는 기능으로 디자인 작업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선택 영역을 마스크로 표시하면서 마스크를 편집하여 선택 영역을 수정하는 방식입니다. Quick Mask Mode를 사용하면 선택 영역을 그리거나 수정할 때 보다 직관적이고 쉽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Quick Mask Mode에서는 선택 영역 대신 마스크가 보여지기 때문에 마스크를 그리거나 수정하면서 선택 영역을 함께 수정할 수 있습니다. Quick Mask Mode를 활용하면 다양한 작업에 유용합니다. 예를 들어 선택 영역을 더욱 정교하게 만들거나 텍스트 마스크를 만들거나 색상을 보다 쉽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Quick Mask Mode를 사용하려면 먼저 마스크를 적용하려는 이미지 레이어를 선택한 후 선택 tool을 가지고 선택하고자 하는 개체를 대충 선택하여 선택 영역을 만든 후 toolbox의 사각형 안에 점선원으로 되어 있는 Quick Mask 아이콘을 클릭하거나 키보드에서 Q키를 누르면 Quick Mask Mode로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면 선택 영역이 마스크로 바뀌면서 마스크 영역은 기본적으로 붉은색의 불투명한 색상으로 변화하고 레이어에도 동일한 색상으로 표시하면서 Quick Mask Mode로 전환됩니다. 상단의 탭을 통해서도 현재 Quick Mask Mode로 들어왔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스크 작업을 수행하여 마스크에 포함되지 않은 부분을 지우거나 마스크에 추가할 부분을 그리는 등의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Quick Mask Mode의 활용이 제일 많은 기능으로는 선택 영역 수정하기입니다. Quick Mask Mode에서는 선택 영역을 마스크로 표시합니다. 따라서 마스크를 수정하면 선택 영역도 함께 수정됩니다. 예를 들어 원하는 형태의 선택 영역을 만들고 싶다면 선택 tool이나 pen tool 등을 통해서 선택 영역을 잡을 수 있고, 세밀하게 선택 영역을 다듬을 때 연필이나 브러쉬 tool 등의 채색 도구를 이용하여 마스크를 더욱 정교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마스크 영역은 흰색은 보여주는 영역, 검은색은 숨겨주는 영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선택 영역을 수정하고자 할 때는 브러쉬 tool, 페인트통 tool, 단축키 등을 이용하여 검은색과 흰색을 칠하여 선택 영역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브러쉬 tool을 드래그하여 검은색으로 칠하게 되면 선택 영역을 빼주며 흰색으로 칠하게 되면 선택 영역이 추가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때 브러쉬를 경계가 선명하게 선택 영역을 다듬고 싶다면 Hardness 즉 경도를 100%로 하고 있는 브러쉬 tool을 선택하여 칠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브러쉬의 크기를 상단 옵션에서 조절하면 되지만 Document 창과 옵션 바를 왔다 갔다 조절하기 불편할 때는 브러쉬 크기를 조절하는 단축키인 대괄호를 사용하시면 쉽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마스크 작업을 완료한 후 Quick Mask Mode를 해제하려면 다시 Quick Mask 버튼을 클릭하거나 키보드에서 Q키를 누르면 됩니다. 이제 이미지에 마스크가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Quick Mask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Quick Mask Options로 다른 마스크 옵션을 보실 수 있습니다. 색상 표시 중 기본적으로 마스크 영역에 색상이 들어가도록 되어 있으나 선택 영역으로 표시할 수 있도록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보여지는 빨간색 opacity 값 중 50%로 되어 있는 부분을 원하는 색상과 투명도로 설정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Quick Mask Mode는 선택 영역을 보다 쉽게 만들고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는 기능으로 포토샵에서 다양한 작업에 활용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선택 영역이 없는 상태에서 Quick Mask Mode에 들어오면 활성화되는 붉은색의 영역이 없기 때문에 잘못 눌렀을 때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Quick Mask Mode를 사용하면 선택 영역을 쉽게 만들고 조정할 수 있으며 마스크 작업이 더욱 쉬워집니다. 이를 통해 이미지에 더욱 정확하고 자연스러운 마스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Quick Mask Mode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이 영상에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